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그를 어찌 의심하리요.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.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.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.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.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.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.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. 아멘.
헌금 기도하시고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며, 비록 유튜브를 통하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드리는 손길들 위에 드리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기뻐하는 성도들에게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특별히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물질로 하나님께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모양으로 드리는 물질들 위에 하나님께서 다 아시오니 친히 물질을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, 평안의 복, 행복의 복으로 물질을 드리는 손길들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의 은총이 모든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들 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사 힘을 공급해 주시고 능력을 공급해 주셔서 사슴처럼 활발히 뛸 수 있는 건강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축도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안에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내주교통하심의 역사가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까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